아이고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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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Nice. Nice nice. Nice, 다 잡았다.
Nice.
와. 컷 컷 컷 컷.
아이고. 아, 야, 잠깐만. 사람 너무 많은데? 살 수 있겠냐?
Nice.
Nice.
오케이. Nice.
아니.
Nice.
Nice.
어, 걔 딸피야.
잠깐만.
기절은 아니고.
정말
아, 제, 아.
봐봐. 드론 드론
派出了另一个我，哎，他也太帅了吧！
확인.
重启系统。
게임 빼줄게.
我回来了，退出了无人机。
가자.
碎片手雷丢出去了，碎片手雷丢出去了，发起电火星，
한명 방패 없어?
어, 죽었다, 죽었다.
干掉了一个敌人，护盾废了，
敌人的护盾被我击碎了。
나 shield 좀.
Nice, nice.
又干掉了一个。
Nice, 다 잡았다.
Nice.
와.
女士们、先生们，我们成功了。
와. 발키리인가봐.
어, 위에.
발키리, 발키리.
하나 컷, 하나 컷.
上当了，敌人的护盾。
Nice.
어디야?
上当了，
切换到无人机视野，注意掩护我。我回来了，退出了无人机。
该勇者上场了。
컷, 컷, 컷.
上当了，
粉碎了一个敌人的护盾。
你上当了。
한 명 더 있어. 어, 뭐야 이거.
쉴드 깨졌대.
어, 뭐야 저거.
모르겠어.
두 사람이야, 두 사람.
저 뭐야?
아, 하필 코스틱이라서. 허배 너 내려와. 내가 살릴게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예, 죽이려고 온다, 죽이려고. 내, 한 명 내려온다.
아이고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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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有人开枪了，打中我了，
저기 한 명.
야, 하나 더 위에, 위에, 위에.
外敌世界了，
아, 씨발 독. 아!
装填弹药，我用诺尔托，
아우 진짜.
你上当了，你上当了，开火，装填弹药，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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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装填弹药，女士们、先 生们，
야,
아, 이래서 총
把 我
야, 야.
두 개 쓰라 그랬구나.
击退了，快去信标那里。没事儿，不，真的不用谢我，只需要。